이어서 우리 인터럽 회로에 주어진 회로도가 있을 때 넘버링하고 이제 결선하는 걸 같이 해보는데요. 자, 이것은 이제 실, 실제 실기시험에서 여러분들이 봤을 때 출제되는 유형은 사실 아닙니다. 그래서 이 부분 혹시 아, 나는 어, 큰 관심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부드럽게 건너뛰셔도 괜찮습니다. 하지만 또 관심 있게 보시면 또 재미있고 또 할만하니까요. 한번 살펴봅시다. 자, 이 인터럽 회로는 사실상 우리가 기존에 했던 이 팔 핀 릴레이를 가지고 구현은 안 됩니다. 그래서 어떤 릴레이를 쓰냐면 이렇게 십일 핀 릴레이를 쓰게 돼요. 십일 핀 릴레이는 팔 핀 릴레이에 비해서 A 접점, B 접점 수가 한 세트가 더 늘어납니다. 그래서 팔 핀 릴레이 우리 생각을 해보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이렇게 외우기로 했죠. 그래서 이 번과 칠 번이 전원을 담당하는 부분이고 A 접점, B 접점 이렇게 한 세트가 있었고요. 또 A 접점, B 접점 이렇게 두 세트가 있었죠. 십일 핀 릴레이는 이렇게 아 얘는 번호가 여기서부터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 이렇게 구성이 되고 십 번과 이 번이 전원을 담당합니다. 아, 뭔가 대칭 구조를 이루면서 이쪽 한 칸씩 안에 있는 이 번과 십 번이 십 번과 이 번이죠. 자, 이것이 전원을 담당하고요. 이제 이건 별 수 없습니다. 외우셔야 되는데 음, 일, 사, 오, 삼, 육, 칠, 십일, 구, 팔. 뭐 시험에는 현재 공개 문제에서는 이 십일 핀 릴레이가 쓰이지 않으니까 부드럽게 아 그런 게 있구나 살펴주시고요. 즉 팔 핀은 이렇게 두 세트가 존재했다면 십일 핀은 이렇게 세 세트가 존재합니다. 그래서 팔 핀은 일 번을 공통으로 하고 A 접점, B 접점, 팔 번을 공통으로 하고 팔 번, 육 번, 팔 번, 오 번이 B 접점 이런 식이었다면 마찬가지입니다. 이런 번호 배열에 의해서 일, 사, 오 이건 기억을 해둬야죠. 그리고 어, 거기에 이씩 추가하면 아 삼, 육, 칠이 되고 또 육, 칠, 팔, 구, 십은 여기에 쓰고 있으니까 십일 이렇게 여러분 기억하시면 마찬가지로 총 세 개의 세트가 이렇게 존재하게 되죠. 이렇게 세 개의 세트가 존재하고 A 접점, B 접점, A 접점, B 접점 이런 식으로 A 접점, B 접점이 얘에 비해서 한 세트가 더 늘어나게 됩니다. 그래서 이걸 쓰겠다는 거죠. 자, 일, 사, 오, 일, 사, 오 그리고 이씩 추가되고요. 또 육, 칠, 팔, 구, 십은 썼으니까 십일 이렇게 된다는 거 이렇게 기억을 해서 어, 이 A 접점, B 접점 많은 것을 이용해야 여기에서 넘버링이 가능하게 됩니다. 그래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. 자, 다른 넘버링 하는데도 보탬이 되니까요. 한번 봐주시면 더욱 좋죠.
자, 그래서 음, 일단 여기 봅시다. 사 핀 단자대 엠씨씨비. 아, 여긴 첫 번째와 세 번째 연결했네요. 작업 지시서에 이렇게 주어지면 그걸 따라야 됩니다, 여러분들. 이때는 아, 여기 일 번과 그러면 삼 번을 쓰란 얘기구나 하고 단자대 일 번, 삼 번, 엠씨씨비에 역시 이쪽, 이쪽 가장자리를 쓰고 있죠. 일 번, 삼 번, 사 번, 육 번. 여기도 단자대 일 번, 삼 번. 자, 푸시 버튼 있네요. 푸시 버튼 A 접점이죠. A 접점 N 오라고 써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푸시 버튼 얘부터 적어봅시다. A 접점이니까 엔 오. 그리고 또 쉬운 거 요거 램프 일, 이가 있는데 엘 원, 엘 투, 여기도 엘 원, 엘 투 이렇게 적자고 그랬죠. 자, 그 다음은 여기 릴레이에 일, 이가 이렇게 두 개의 릴레이가 쓰인다는 거죠. 십일 핀 릴레이를 쓰게 됩니다. 그래서 십일 핀 릴레이에 아까 전원에 해당되는 것이 이 번과 십 번이 전원이라고 그랬고, 자, 이거 봅시다. 일사오 이거에다가 여기에 이씩을 더한 삼, 육, 칠이 되고요. 육, 칠, 팔, 구, 십은 써먹었으니까 이제 십의 일 이렇게 된다고 보시고 A 접점, B 접점, 에이비 이렇게 총 세 개의 세트로 구성이 돼 있으니까, 자, 여기 릴레이 일, 여기 얘는 전원이 들어가는 거죠. 릴레이를 구동하기 위한 전원이 이 번, 십 번 써주시고요. 자, 릴레이 일에 해당되는 걸 다 찾아야 되죠. 릴레이 일, 오, 여기 있고요. 그 다음에 오, 릴레이 일 <clears throat> 여기도 릴레이 일 이렇게 있죠. 이렇게 총, 아, 여기에선 세 개가 있고 A 접점, B 접점, A 접점 이러니까 그 순서대로 이 세트에서 요거 A 접점 일 번, 사 번 씁시다. 그 다음엔 여기 B 접점 요거 세트에서 씁시다. 이건 A 접점이고 얘가 B 접점이니까 삼 번, 칠 번. 그 다음은 자, 여기 다시 릴레이 일의 A 접점 마지막 세 번째 세트에서 십일 번, 구 번을 A 접점을 써주면 되겠죠. 자, 마찬가지 이제 릴레이 이에서도 전원 십일 핀 릴레이입니다. 전원을 담당하는 이 번, 십 번. 그 다음에 릴레이 이 하나, 둘 역시 여기 세 개가 있죠. 역시 순서대로 B 접점 위에 있는 첫 번째 세트에서 일 번, 오 번 씁시다. 일 번, 오 번. 그 다음에 두 번째 A 접점 두 번째 세트에서 삼 번, 육 번.
그 다음에 세 번째 세트에서 A 접점 십일 번, 구 번 이렇게 해주면 아, 이 회로도 역시 이렇게 다 구성이 된 거죠. 자, 이렇게 여러분 보실 수 있고요. 자, 이렇게 넘버링을 한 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기구에다가 결선해 보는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. 자, 각각이 이렇게 기구에 주소가 배정이 다 이렇게 돼 있죠. N O, N C 이런 식으로 다 배정이 돼 있고요. 엘원, 엘투 다 번호들 그대로 돼 있을 때, 자, 음, 한번 더 해봅시다. 여기 이거 중요하니까 좀 스피드하게 할게요. 일 번, 삼 번, 일 번, 삼 번, 사 번, 육 번. 여기도 일 번, 삼 번. 자, 푸시 버튼 A 접점 N O, N O. 그 다음에 램프 엘원, 엘투, 엘원, 엘투 이렇게 되고요. 자, 이제 릴레이에 이 번, 십 번, 십일 핀 릴레이 이 번, 십 번이 전원 버튼, 그 다음에 일사오 기억하자고 그랬죠. 그래서 이식 더한 삼육칠, 팔, 구, 여기가 십일 이렇게 됐었죠. 그래서 여기에 전원에 해당되는 거 둘 다 이 번, 십 번을 쓰면 되고요. 그 다음 여기 릴레이 일부터 갑시다. 릴레이 일에 A 접점, A 접점, 그 다음에 어, 여기 A 접점 총 이렇게 세 개가 있죠. 릴레이 일에 A, B, A. A 접점은 일 번, 사 번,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B 접점을 삼 번과 칠 번, 그 다음에 세 번째 A 접점을 십일 번, 구 번 이렇게 쓰고요. 마찬가지 릴레이 이에 여기 첫 번째 B 접점을 첫 번째 세트에서 일 번, 오 번, 두 번째 거 요거 A 접점이죠. A 접점 두 번째 세트에서 삼 번, 육 번, 그 다음에 세 번째 역시 A 접점이죠. 세 번째 세트에서 십일 번, 구 번 이렇게 넘버링 해주시는 연습을 실수하지 않고 빠르게 이렇게 하는 것이 좋겠죠. 자, 그런 상태에서 이제 여기에 결선을 해봅니다. 자, 먼저 사 핀 단자대 일 번에서 엠씨씨비 일 번으로 일 번에서 일 번으로 연결했고요. 그 다음 빨간 펜으로 역시 이렇게 체크하고 삼 번, 삼 번, 삼 번에서 삼 번으로 가면 됐죠. 그 다음 이 부분 사 번과 일 번, 엠씨씨비 사 번과 아래 단자대 일 번, 육 번과 삼 번, 엠씨씨비 육 번에서 아래 단자대 삼 번으로 연결. 자, 그 다음 여기 윗부분, 이 부분 갑니다. 이 부분은 푸시 버튼 일이죠. N에서부터 여기서 끌어오는 거 아시죠? 삼 번에서 푸시 버튼 일의 N으로, 푸시 버튼 일의 엔오의 N 여기. 자, 삼 번에서 얘를 끌어오면 되죠. 이렇게 연결했.
아, 이거 실수했네요. 여기 보시면 이거 조심해야 되네요. 여기, 여기에 점이 찍혀 있으니까 삼 번이 아니라 일 번에서 끌어와야 됩니다. 조심합시다. 여기 일 번에서 끌어와서 엔오의 N으로 갔고요. 그 다음 이 부분 방금 했던 N에서부터 릴레이 원의 일 번, 여기에서부터 릴레이 원이죠. 여기 보시면 릴레이 원의 일 번 여기에 연결해 주면 되고요. 다시 이 부분 릴레이 원의 일 번에서 푸시 버튼 투의 엔오의 N 여기죠. 방금 했던 일 번에서부터 여기로 연결해 주면 되겠습니다. 쭉 연결했고요. 그 다음 이 부분이죠. 푸시 버튼 투의 여기 N에서 알 투의 삼 번이죠. 알 투입니다. 알 투의 삼 번. 자, 여기와 여기를 연결해 주면 되겠네요. 이렇게 연결했고요. 그 다음 방금 했던 그 삼 번에서부터 릴레이 원의 십일 번, 삼 번에서 릴레이 원의 십일 번 둘을 연결해 주면 되죠. 이렇게 연결했습니다. 그 다음 이 부분 방금 했던 십일 번에서 릴레이 투의 십일 번, 방금 연결했던 십일 번 여기에서 릴레이 투의 십일 번 연결해 주면 되죠. <clears throat> 그 다음 자, 여기로 갑니다. 여기 점 찍은 거 조심하고 여기가 아랫단자대 삼 번이죠. 릴레이 원의 십 번, 여기 삼 번에서 릴레이 원의 십 번 이 둘을 연결해 주면 되고, 그 다음 릴레이 원의 십 번에서 릴레이 투의 십 번 여기에서 여기 갑니다. 자, 이건 좀 색깔을 지금 빨간색과 구분하기 위해서, 보이기 쉽게 하기 위해서 한 거지 색은 나중에 신경 쓰자고요. 우선 아, 이렇게 전선을 연결하는구나 정도. 그리고 그때 십 번에서 엘 원의 엘 투, 여기 십 번에서 엘 원의 엘 투 연결해 주면 되죠. 쭉. 그 다음 방금 그 엘 투에서 엘 투의 엘 투, 여기 엘 투에서 엘 투의 엘 투 여기로 연결해 주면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 이 내부로 들어갑니다. 자, 이 부분 푸시 버튼 원의 오에서 릴레이 투의 일 번, 푸시 버튼 원의 오에서 릴레이 투의 여기 있죠? 릴레이 투의 일 번 여기. 그러니까 이렇게 연결이 됐고요. 다음 이 부분, 이 부분은 릴레이 원의 사 번, 릴레이 투의 일 번이죠. 릴레이 투의 일 번 또는 뭐 여기 오에서 끌어와도 됩니다. 근데 우리는 요, 여기로 갑시다. 여기로 릴레이 원의 사 번, 릴레이 투의 일 번, 원의 사 번, 릴레이 이의 일 번 연결해 주면 되죠. 즉 이 부분에서 이렇게 연결했고요. 그 다음 여기 릴레이 이의 오에서 릴레이 일의 이 번, 릴레이 이의 오에서 여기죠. 릴레이 일의 이 번 여기. 그래서 이 둘을 연결해 주면 됩니다. 이렇게 연결했네요. 그 다음 여기 푸시 버튼 이의 오에서 릴레이 일의 삼 번, 이의 오에서 릴레이 일의 삼 번 이 둘을 연결하면 되죠. 그래서 이렇게 끌어왔네요. 이렇게. 그 다음 이 부분 릴레이 이, 알 투의 육에서 알 원의 삼 번, 알 투의 육에서 알 원의 삼 번 여기죠. 이 둘을 지금 이렇게 연결했습니다. 그 다음 여기 알 원의 칠 번에서 알 투의 이 번, 알 원의 칠 번에서 알 투의 이 번 여기죠. 목표점이. 그래서 쭉 끌어와서 이렇게 연결했고요. 그 다음 여기, 여기죠. 알 원의 구 번에서 엘 원의 엘 원, 알 원의, 알 원의 구 번에서 엘 원의 엘 원으로 연결해 주면 되네요. 이렇게 연결했고요. 그 다음 알 투의 구에서 역시 엘 투의 엘 원, 알 투의 구 번에서 엘 투의 엘 원 여기 둘을 쫙 이렇게 연결해 주면 끝난 거죠. 그리고 마지막에 어, 빨간 펜으로 어디 체크가 혹시 안 돼 있는지를 확인하시고 없으면 다 된 거죠. 일단 이런 식으로 결선하면 되죠. 그래서 마지막에 여기 두 가닥을 빼서 전원 연결하고 우리가 앞에서 봤던 그런 동작이 이루어지면 합격을 한 거죠. 이렇게 결선하는 방식 같이 진행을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다음 강의에서 또 이어가겠습니다.